아무튼 오늘은 프라이팬 피구를 할 것입니다.
프라이팬만 오지게.
짜란.
심판이 던지면 저거 주워서 바로 시작.
아 뭐해 뭐해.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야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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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주웠어. 아 못 주웠어. 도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저 뒤에 있다. 오케이 안돼. 그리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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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패스하는, 오케이 오케이.
아 안돼.
나이스 나이스. 패스하는 느낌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넘기면서 넘기면서 이렇게.
야, 우리 팀 잘 피해. 야, 개 잘 피한다.
그렇지.
아, 나이스.
던져 던져. 죽인다 유누스 팀.
이미 그려져 있다. 이미 그려져 있다 여기.
오케이, 룰루스 죽여.
죽여 절대 죽여.
룰루스 죽여. 빡대기 죽여.
<laughs>
그냥 다 죽여.
죽여 죽여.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안 되겠다.
응?
머가리를 관통해.
안돼 그런 멘트는 쓸 수. 던져 던져. 좋아 김블루 팀 내 뒤로 다 모여. 던지는 순간 뛰어가서 먹는 거야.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다 뛰어가면 돼. 던진다 던진다. 왜 안 던져 저거. 아 뭐해 뭐해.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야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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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주웠어. 아 못 주웠어. 도망. 오케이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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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밖에 나갔잖아.
바로 죽여. 선 넘어가 선 넘어가.
야, 라인 밖으로 나가면 안 돼.
라인 넘어가 막. 맞은 사람 나가 맞은 사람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유니트 형 어딨어? 유니트 형 어딨어? 유니트 형 어딨어? 유니트 저 뒤에 있다. 오케이 안돼.
플레이 맞았잖아.
오케이 오케이.
야, 왜 피구 룰을 몰라?
맞아요. 저쪽으로 나와가지고 주워야지.
맞으면 절로 나가 있어야지.
나가서 <clears throat> 피구 안 해봤냐? 야 저거 먹으려고 하면 안 되지. 야 <laughs> 저거 밖에 있는 사람이 먹어야지. <laughs>
에. 받아, 받아, 잘 받아, 잘 받아.
이걸 어떻게 받아?
플레임 잘 받아.
<laughs> 자 team kill team kill team kill
아니 받았어야지.
team kill.
아니 받았어야지.
던진다 던진다.
와, 우리 쪽으로 던져, 우리 쪽으로, 우리 쪽으로, 우리 쪽으로.
조심 조심해 조심해.
그걸 막네.
아 저런.
와, 그걸 막네.
어 누웠다. 아이고 그치 그치.
오, 나와, 나와.
Nice nice nice. 하면 탈락. 오 오 오 피해버리고 바로 피해버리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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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패스하는, 오케이, 오케이.
아 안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패스 빨리, 빨리 던져, 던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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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안돼 안돼. 우리 팀 3명밖에 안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3대3 3대3
먹어, 먹어. 그거 내가 막아놨으니까 먹어.
333. 오케이. 아, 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어? <laughs> 저거 우리 거 아니냐.
네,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저거 우리 거 아니냐.
오, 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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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 와.
이거를 손 다 한다고 그냥 던 막어 먹어버리네. 누웠다 누워.
줄 수 없어, 줄 수 없어.
아 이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 이거 안 되는데.
짜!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좋았어.
안 되는데.
좋았어, 좋았어.
이쪽으로 최대한 멀리 넘겨. 그치 그치 그치.
야, 너무 멀리 던졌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로 가자. 힘들면 넘기면서 플레이해.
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있어, 우리 있어.
넘기면서 플레이해. 그렇지
피하기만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먹고 싶다.
그렇지 그렇지. 넘기면서 플레이해. 그렇지 그렇지.
한 명 남았어. 한 명. 그렇지, 팀 킬 좋았지.
<laughs> 아 넉도 죽겠다. 넘기면서 저쪽으로 안 주게 해. 저쪽으로 안 주게 해.
아, 몸으로 막아서 우리 팀한테 줘도 돼.
그렇지, 그렇지.
몸으로 막아서 우리 팀한테 줘도 돼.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이고, 먹어 됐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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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이고, 안 돼. 이걸 지네.
선배 율로토 팀 승리.
던져, 던져.
관종이야 뭐야?
자, 한다, 한다.
아, 던지면 바로 시작이야. 던지면.
지금이야. 이거 내 거. 찌찌. 아, 나 지각과 동시에 실화야.
아이.
<laughs> 야, 내가 저거 건들지 마라. 건들지 마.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 싶어요, 선생님.
줘 저거.
제가 봐버렸어요. 일로 오세요, 씨. 안 돼. 일로 와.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laughs> 아, 나이스.
아, 아!
이렇게 잡았다. 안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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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안 돼, 안 돼.
오, 잘 피했어, 잘 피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아, 까비, 까비.
이거 먹고.
아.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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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슈터 나이스 진짜. 저거 엎드린 거 엎드린 거 태버려. Nice nice.
안 돼, 안 돼. 우리 팀 너무 빨리 죽어.
슈터 가만히 있지 마.
아, 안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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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안 된다.
아, 일로 와, 일로 와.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뭐야 저걸. 아!
나쁘지 않은 나. 그래도 넘겼어, 넘겼어. 괜찮아, 괜찮아. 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넘기면서.
야, 우리 팀 잘 피해. 야, 개 잘 피한다.
넘기면서 이렇게. 그렇지.
아, 나이스. 그래도 공은 먹었어.
좋은 플레이, 좋은 플레이. 나이스 플레이.
우리 거야, 우리 거.
오케이, 오케이.
아!
골대, 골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우리 2명 남았다. 큰일 났다.
2대3. 어, 2대2, 2대2.
아, 이거 왕년에 피구 좀 했나 보네.
어, 좀 했나 본데? 짝 피구 좀 해봤나 본데?
어?
가만 있어.
잘 피해, 잘 피해. 딱 뒤에 누가 있는지도 봐. 뒤에 냄새를 맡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넘겨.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나 아니야. 저거 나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나이스, 나이스.
아!
2대1, 2대1. 절대 피해, 절대 피해, 절대 피해, 절대 피해. 안 맞아도 돼. 저런 거 다 피할 수 있지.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싫어.
피하면 돼.
1대1, 1대1.
피하면.
나이스! 아,
아, 씨, 개 흥미진진하네, 진짜.
이거는 미쳤다. 완벽해, 완벽해. 이제 막판인가요? 이거 질 수 없다.
개 흥미진진하네요. 어딨어? 김블루 어딨어? 얘야? 너야? 너야?
나다, 흰색 옷 들어와.
신경전, 신경전.
어, 와, 와, 와.
머리 대, 머리 대, 머리 대.
어, 쳐? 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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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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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야, 들어와.
머리로 쳐? 야, 쳤어? 쳤어? 이따 급식실 뒤로 와. 들어와.
야, 들어와.
4교시 끝나고 급식실 뒤로 와. 어, 쳐. 자꾸, 자꾸, 자꾸 쳐.
끝나고 가.
어, 어. 야, 잠시만. 내 어깨. 야, 잠시만.
아, 나, 미안, 미안해, 미안.
탈골 됐어. 야, 어떡할 거야.
여기 서울 통합장 있다 여기.
아, 야, 들어와, 이제.
<laughs>
가자, 가자, 시작하자.
<laughs> 한 명씩 탈락되죠? 한 명씩 탈락되죠? 한 명씩 탈락되죠? 한 명씩 탈락되죠?
패스하면서 천천히. 그렇지.
나이스 잘 뺐다, 잘 뺐다.
패스하면서 천천히.
어, 야, 이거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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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안돼.
이거 어디서 먹으려고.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야, 팀 쉴드 뭐야?
아니.
야, 미안해. 일단 살리고 갑시다, 여러분.
<laughs> 저거 뭐야?
여러분 살리고 갑시다. 여러분 살리고.
<laughs> 잠시만, 구급차 불러, 구급차.
네,
야, 운다. 얘 울어. 쟤 운다고.
아, 얘 넘어졌잖아.
야, 말려.
울어?
야, 웃는데?
야, 울어?
아, 제가 울렸어. 유노트가 울렸어. 내가 봤어.
아니, 뭔 소리? 너 어딨어?
<laughs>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너 일로 와.
Nice friend shield.
팀원을 고기 방패로 써?
어딨어? 유노트 어디야?
그럼 나도
유노트 누구야? 이거 유노트지? 나 까비.
뭐야, 루티 일로와, 루티 일로와, 루티 일로와.
피해버렸지.
유노트 잡어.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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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만, 저 머리에서 피나요. 저 머리에서.
머리에 수비. <laughs> 야, 공 맞았는데 피가 어떻게 나?
아, 저 머리에서 피나요.
나! 나!
때려, 저거 저거.
오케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좋았고.
오케이, 피해버리고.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그 사이에 구상 좀 먹고.
<laughs> 우리 팀 미안해.
뭐야, 뭐야, 우리 팀 왔어, 우리 팀 왔어.
야, 구급차 불러.
먹을 수 있어.
이거 생각보다 위험한 스포츠야.
우리가 챙겨 먹을 수 있어.
구급차 불러.
야, 공이 좀 무겁다.
나이스. 야, 아,
우리 몇 명이야? 2명 남았어? 왜 이래? 오케이.
안돼.
괜찮아, 괜찮아. 잘 피해, 잘 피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하.
승리의 포즈다.
야, 이거 승리 포즈 죽여. 방금 승리 포즈 죽여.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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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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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일로 와, 일로 와. 마지막 한 명 들어와. 자, 자기소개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없대, 없대. 자기소개 할 거 없대.
아, 없어 없어 없어. 그럼 죽어야지. 아, 까비. <laughs>
피해, 피해, 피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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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절대 절대 넘겨, 절대 넘겨.
유도해, 유도해.
절대 못해, 절대 못해. 절대 막어, 절대 막어.
어!
안 넘었어.
개잘 피한다.
어, 왜 이렇게 잘 피해?
개잘 피한다. <laughs> 잘 피하는데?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야, 싹 벗은데?
왜 이렇게 잘해?
여기요, 님들끼리만 놀지 말고 우리 좀 주세요. 공 좀.
응? 안 줘? <laughs> 원래 한 명 괴롭히는 걸로 하는 거야. 와, 왜 이렇게 잘해?
쓰레기들아.
왜 이렇게? 어?
야, 됐다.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어? 잠시만. 어? 어?
야, 저거 김블루 죽여.
더, 첫, 아!
나이스!
이제.
야, 우리의 희망, 우리의 희망 비긴좌. 나이스!
안 돼. 안 돼.
나 태백산은 연장전이란 말은 모른다. 피하지 마라, 통치.
마지막이야.
아니, 이거를. 쟤 뭐야? 쟤 누구야?
이거를.
야, 쟤 머리 헬멧 벗겨봐.
비긴좌?
머리 빨간 거 아니야, 저거? 통키 아니야? 어떻게 저래?
통키 아니야. 머리 벗었어 지금. 통키 아니야.
어떻게 된 거야? 개고수 뭐야? 네가 짱이냐?
피고
야, 옥땅으로 따라와. 적당히 잘해야지. 던져! 던져! 대장전, 대장전.
몸빵을 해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대장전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나 지켜야 돼. 나 피 다 딸면 죽는 거야. 18? 오케이!
얘들아, 가라.
마마마마! 안 돼, 나.
블루파들 다 때려 눕혀라.
절대 맞을 수 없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나가, 나가.
어딨어 대장 어딨어?
오, 대장, 대장.
대장!
환자.
아이씨. 대장 저기 숨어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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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야, 우리 한 명만 돼. 두 명 남았어.
아니야, 뭐, 거기 왜 드세요?
재민 일로 와.
저기요, 저기요. 어?
죄송합니다. 도망쳐!
저 대장 때려, 빨리, 빨리 때려.
아, 이거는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야,
아, 야, 니 거, 우리 거지, 우리
쟤도 저 뭐야?
야, 그건 넘겨줘.
거지, 이거.
심판
아, 우리 거지, 우리 거.
그건 넘겨줘.
구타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보여줘.
아, 이렇게 오케이. 가만 안 보여, 가만 보여.
녹도 스나이퍼. 온콤. 그렇지, 그렇지.
아, 얘들아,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미쳤고, 미쳤고. 뭐 하는 거야 저기. 저기 혼난다. 저기 혼난다.
야, 왜,
<laughs> 저기 혼난다.
얘들아,
저기 뭐 하네. 개빡쳤다.
야, 내놔, 내놔, 내놔. 아, 정말 제대로 해.
<laughs>
알았어? 제대로 하란 말이야. 어? 잘하고 있어. 그냥 나 가만히 있을게, 얘들아.
절대 안 맞지. 절대 안 맞지. 오, 절대
어,
가만히 있을게, 내가.
절대 절대 절대. 아, 잠시만. 야, 우리 팀 죽었다.
<laughs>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타임
기절이야, 왜 기절이야?
잠시만, 잠시만.
타임 타임. 남는 사람 그 한 명 어깨 빌려가지고 보건실 내려갔다 와. 보건실 갔다 와.
야, 빨리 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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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저다 울겠다. 야.
얘 운다, 운다.
피난다, 피난다.
자, 우리 팀 안 나간대?
아, 죽은 사람, 아, 맞은 사람 나가. 어, 뭐야?
와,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와!
아니야, 이거 튕겼어, 튕겼어.
뭐가 튕겨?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이거 위에 맞고 안 맞은
와, 이거, 튕겨, 와, 기술 아니야, 이거.
이거 VR 요청.
건데 터지면서 머리에 맞아서 그래.
아, VAR 요청.
아이고.
투쿠션도 가능한 거 아닙니까?
피구는 원쿠션이죠.
아, 땅볼까지 있다고 여기에? 오케이.
예, 땅볼, 땅볼.
오케이, 땅볼 체크.
국제룰이에요, 국제룰.
아, 국룰이 있어 피구에? 오케이.
예, 예.
땅볼이 어떻게 있는 거야?
아, 루트 스나이퍼 개꼴보기 싫다.
녹도 보여줘. 그렇지.
아,
자, <laughs> 잠시.
야, 잠시만, 얘 운다. 야, 얘 운다. 야, 얘 울어.
나 울어? 얘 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얘 울어.
운대.
오케이, 오케이.
누가 울렸어? 토닥토닥 해줘.
울어. 봐봐. 가잖아, 지금 슬퍼서 저기.
어, 지금 운다. 지금 또 간다 지금.
<laughs>
<laughs> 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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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지.
이것들이. 그렇게 움직여봤자 나는 던지면 그냥 너 맞지.
절대.
봐봐.
<laughs> 일로 와. 녹도 점프샷. 아, 까비.
어, 피하지, 피하지.
아, 까비.
이거 어떻게 피했노?
피하지, 바로 피하지.
맞아, 아,
바로 피하지.
아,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
앉아서 피하지. 아!
절대 안 맞지.
아, 괜찮아. 비긴좌 한 번쯤은 그럴 수 있어.
녹도샷.
아, 까비, 까비, 까비. 오,
야, 얘들아!
나이스! 이거는 빼박이죠. 이건 빼박이죠. 이겼구요. 미쳤고 미쳤고.
이것이 파랑파의 저력이다.
그래.
아, 나
막 이제부터 매주 일주일마다 한 번씩 나한테 상납하도록.
파랑파다.
뭘요?
<laughs> 피카츄 돈가스 하나씩 상납하라고. 이제 싸워 싸워.
좋아. 저들은 블루파 다 없애.
도망쳐.
가자, 폭주족.
블루파 없애버려.
어이구, 우리 팀킬. <laughs> 어이구. 아이고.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안돼. 나쁘지 않은 승부였어요.
결국에는 저희가 이긴 거죠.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 여러분, 이게 바로 피구하다가 약간 감정 싸움으로 변해가지고 마지막에 주먹질로 끝나는, 이게 꼭 학교 스토리 학원물이 되어버렸네.
마지막에는 이겼기 때문에.
피구 같은 경우에도 유튜브 댓글을 보고 피구 한번 해주세요라는 댓글을 보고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한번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선생님 뭐야, 바로 시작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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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미안. 왜 우리 팀이야? 이거 우리 팀이야. 저끼리 팀킬이야. 이걸 피?
하다.
헤드샷!
뭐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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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 <laughs>
나도 도와줘.
화염병으로 보내버렸어.